피드백이라는 말이 있고 feed forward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하고 난 다음에 다른 사람들의 이렇게 반응을 알아보는 것을 우리가 피드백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질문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좀 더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고 물어보는 것이죠. 이렇게 질문하는 것을 feed forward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드백이나 feed forward나 뭔가 좀 더 발전적인 것을 기대하는 것인데 피드백을 해서는 얻을 수가 없다. feed forward를 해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말하느냐 하는 것보다도 어떻게 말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 그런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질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떤 질문이 제일 중요하냐면 자기 자신에게 하는 질문입니다. 나는 누군가? 우리는 누군가? 여기 앉아있는 우리는 도대체 누구인가? 바울은 우리를 향해서 우리를 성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성도라는 말은 거룩한 사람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불러서 따로 세웠다 그런 뜻이죠. 용기와 희망을 주고 세계를 갈 수 있도록 부름받는 존재들, 그게 바로 성도들입니다. 누가 성도가 됩니까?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 사람인지 모두가 성도가 될 수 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성도로서의 삶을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왜 견디면서 참고 희생하면서 이렇게 이 길을 가야 되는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언젠가는 내 옆에 있는 이 사람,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가 결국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될 것이다. 당신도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되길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꿋꿋하게 이 자리를 지켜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예수의 은혜가 너희 안에 있기를 바란다. 은혜가 있어야 너희들이 견딜 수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분명히 이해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것도 필요하신 분이 아니다. 그분은 완전하시고 온전하신 분입니다. 사실 우리가 하루하루 사는 것 다 은혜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우리가 이렇게 누리는 것만, 안전한 것만, 건강한 것만, 그것만이 정말 은혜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해가 되지 않고 내가 지금 아프고 고통스러워도 여전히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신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오늘을 견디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다시 한번 용기를 내는 거죠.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내가 믿는 것이지.